네, 안녕하세요. 혜안당입니다.
예, 요즘 어, 티비에도 그렇게 영재들 많이 나오고 천재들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천재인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어떨까요? 한번.
어, 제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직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무녀가 되기 이전에 늘 신령님을 모시면서 궁금해했던 부분이고 어, 깨닫고자 했던 부분의 일도 이 일이기도 합니다만, 어, 우리 아이가 천재일까요? 우리 아이가 대부분 천재라고 생각을 해요. 부모님들의. 과감히 말씀드린다면 부모님들아, 너희들이 못했던 것을 아이에게 원하지 말아라는 얘기예요. 여기 앉아있는 저도 피아노를 전공을 했지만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? 신령님 모시는 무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. 근데 행복하느냐? 저는 너무 만족하고 행복하다라는 얘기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를 기를 때 제일 먼저 부모님들이 하는 얘기가 뭘까요? 애들은 몰라도 돼. 그런데 제가 다뤄본 아이들은 애들이 더 잘한다는 얘기예요. 때로는 어른의 고민을 한마디를 했는데 나오는 말을 보면 지혜를 얻을 때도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, 대한민국의 지금 현실이 어때요? 어, 네 살 때부터 영재 교육을 받아야 되고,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많은 공부를 해야 되고, 대학 진학해서는 졸업 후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취업 공부를 또다시 해야 됩니다. 이러다 보면 그 많은 공부를 했던 것을 내가 현실 속에서 써먹을 수가 있느냐? 없단 얘기죠. 첫 번째는 어, 아이가 원하는 거를 시켜주기를 바라는 건데요. 어, 심지어 옛날 한 십삼 년 전에는 실제로 강남 그 제일 학구역이 센 동네에서 어렸을 때 아이의 사주를 풀어봅니다. 그래서 과연 이 아이가 어떤 전공일, 어떤 길을 갈 경우에 본인의 인생을 잘 성공할 수 있는 길로 갈까? 그거를 상담을 받아서 그 길로 끌고 가는 방법. 아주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, 저는. 왜냐하면 우리는 부모님들이 아이가 원하는 것보다는 부모가 원하는 거를 주입식 교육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. 근데 정작 아이가 바라는 거는 다른 길 쪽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려서부터 아, 이 아이 사주로 봤을 때는 이쪽 직업군보다는 이쪽으로 가는 길, 아니면 입으로 풀어 먹어야 되든 예술 쪽으로 가야 되든 연예계 쪽으로 가야 되든 법 쪽으로 가야 되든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쪽 길로 길을 걸어갔을 때 사주하고도 맞고 아이의 성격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맞는 길을 찾아주어서 어려서부터 그 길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저는 첫 번째로 꼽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부모님들이 생각하기는 너는 그걸 못하니까 당연히 그쪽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주장을 합니다. 본인들은 하고 있을까요? 아유, 나는 이 길이 안 맞아. 부끄럽고 힘들어서 못하겠어라고 말을 하면서 아이들에게는 주장을 한다는 얘기죠. 그거 잘못된 생각이겠죠. 아이들이, 아이들이 원하고 아이들이 해서 행복한 길, 내가 잘하는 길을 더 개발하는 게 본인의 인생에선 좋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 선배 중에는 어, 의과대학을 다니던 선배였는데요. 아이큐가 백칠십팔로 영재 속에 속하던 분이었어요. 대학 이 학년 시절에 갑자기 핀트가 나가지고 정신병원에 지금 들어가 계십니다. 그러니까 천재와 천재와 뭐라, 정신 이상은 한 끗 차이란 얘기죠. 과연 왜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환경 요인이 있습니다. 요즘 또 흔히 일어나는 게 뭐예요? 자살. 학창 시절에 자살을 많이 하죠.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? 그 안에는 빙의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 아이가 너무 자기 역량보다는 어려운 일들을 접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죠. 어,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, 삼 대째, 오 대째, 뭐 십 대째 장인들이 나오는 이유가요. 부모가 그 일을 했을 때 즐겁게 밑에 세대들에게
전달해줘.
어, 전달을 한다는 얘기죠. 우리는 어때요? 부모님들이? 아유, 내가 이렇게 고생했으니까 우리 자식만큼은 하면 안 되겠죠.
넌 하지 마.
첫 마디가 그겁니다. 과연 우리가 제대로 잘 살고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체크를 받으시고요. 아이를 양육하는 집이라면 한 번은 아이를 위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우리 아이, 우리 아이의 진로가, 우리 아이는 나는 의사 됐으면 좋겠어라고 얘기를 해요. 결국 의과대학까지 갔는데 중간에 포기를 합니다. 그 아이는.
힘들어서.
힘들어서 자기하고 너무 안 맞아서 죽을 것 같아서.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어, 애시당초 어렸을 때부터 그 내 아이와 맞는 직업군 또 학업의 규모 이런 것들을 정해가면서 우리는 이끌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내 아이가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고 시야를 넓혀주고 한 인간으로서 조력자 역할을 해주는 길밖에 없는 거거든요. 아, 그거를 명심하시면서 아이를 양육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